여기 제가 묵을 호텔. 오, 간판. 입구가 어마무시하네. 말굽이 상징인 홀슈스. 와, 스케일이 엄청나네. 들어가 볼게요. 입구에 비해 천장은 되게 낮다. 오, 사람 엄청 많아. 카운터부터 저기 카지노가 보인다. 이거 일본 오락실에서 느꼈던 그런 카지노 느낌이랑 좀 많이 비슷한데, 아, 생각보다 조용하네요. 일본 오락실에도 저런 게임들이 막 갖가지 있으니까, 와, 막 엄청, 와, 영화에서 보던 그런 카지노다의 느낌은 별로 없어요. 근데 공기가 너무 탁해. 좀 숨쉬기 힘든 정도로 공기가 탁해. 홀슈스는 이렇게 따로 체크인도 가능한데, 체크인 패스포트 있다. 가져와야겠다. 패스포트. 오케이. 아하. 오케이.
It's not with your passport.
아, 오케이.
You're gonna have to go there, okay?
오케이, thank you. 아, 체크인 이거 안 돼서 저기 창구로 가야 돼요. Yes, 받았는데 deposit credit card, 신용카드라고 하시더라고요. Nice. 체크인 했습니다. 카드는 멋있어 보이는 거고, 호텔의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카지노를 지나와야 돼요. 음. 우와, 뭐야? 테라스도 있어. <gasps> 뭐야, 장난 아니야. 대박 났어. 어, 광고였어. 오늘 날 자체 공연이 없더라고. 이사육칠 호입니다. 이사육칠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판기 아이스. 와, 디스코. 와, 대단해. 일단 들어가. 와, 룸 좋아. 되게 넓어. 카드를 꽂아야겠. 꼽는 데가 없어. 키는 데가 있나? 음.
어머! 네. 와. 거울도 엄청 넓고 장난 아니야. 티비도 귀엽고. 여기 진짜 넓어. 좋다. 그리고 바깥이 보이잖아요? 미쳤다. 아, 이게 미쳤다. 샤워부스는 이런 거라서 너무 다행이야. 아니면 커튼 쳐야 되잖아요. 수건 많이 있고요. 냅킨. 이 밑에는 티슈. 여긴 없고 아무것도 아니고. 샤워기는 고정입니다. 와, 방이 진짜 이렇게나 많고 안쪽으로도 방이 있는데 저희는 너무 운이 좋게도 냉장고. 음, 냉장고. 이건 저희가 산 거예요. 물은 안 들어있습니다. 비었고 비었고. 컵이나 다른 커피 머신 이런 거는 전혀 없고 이거만 준비되어 있네요. 종이컵하고 얼음 담는 케이스. 금고는 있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보이는 view. 플라밍고 호텔. 크롬이 바뀌었어. 산산조각. 크롬 다음은 뭘까? 약간 기대되게 된다.
아!
어, 뭐야? 둘둘둘. 어? 아, 낮은 거다.
주합.
불도 세 번째 거야. 부부부부. 돈 많이 벌구나. 한 사십 불 딴 거네?
새벽 세 시 체크아웃 하는데 노래가 점프 나오고 있어요. 예. 새벽 세 시 체크아웃 하는데 노래는 점프가 나오고 있어요. 예. 잠들지 않는 라스베가스. 저희는 투어 차량이 와서 타러 갈 거예요. 그랜드 캐년으로.